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좀 떨립니다. <laughs> 저는 해피데이 진행위원 중 한 사람인 양양숙입니다. 제가 해피데이 시스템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후에 말씀하시기를 한 사람이 세 명씩 마음에 품어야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어떤 사람이 좋을까 머릿속에 생각을 했더니 몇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제 마음에 이번 해피데이를 어떻게 할 것인가. 제가 해년마다 전도를 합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제가 잘하는 건 아니지만 한 명씩은 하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정말 성공을 하고 싶었어요. 작년에 제가 조금 실패를 해가지고 상처를 많이 입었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정말 하나님 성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깊이 생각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얼마 전에 여러분들 알다시피 저희 친정아버지가 하늘나라에 갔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세상에 지내는 사람이 아니고 정말 천국에 같이 가고 싶은 사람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하기 시작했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딱 3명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슴으로 세 사람을 안고 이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 사람을 제가 이제 첫 번째는 김수인 씨, 두 번째는 박노순 씨, 또 한 사람이 있어요. 최성자 씨라고. 이분은 집사님이에요. 그런데 이제 너무 큰 상처로 인해 1년 넘게 교회를 안 나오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 같이 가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세 사람을 두고 제가 열심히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이번에 꼭 가야 한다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으며 살아야 한다고 열심히 기도를 세 명 두고 하고 있는데 목사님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여러분 4명을 품으면 한 분이 올 확률이 높대요. 그래서 제가 어머 큰일 났네. 그럼 또 한 사람 찾아야겠구나. 제가 또 열심히 또 기도했어요. 하나님 한 사람 주세요. 제가요 이번에 성공해야 되는데 세 사람을 확률이 낮잖아요. 목사님 말씀에 네 사람이 와야 된다는데 정말 주세요. 열심히 기도하는데 저희 옆에 토스트 가게 아시나요? 그거 막 지나가요. 말씀하기를 언니 내가 어제도 잠을 한숨도 못 잤어. 내 평생 소원이요. 그분 나이가 39이에요. 평생 소원이 잠을 푹 자보는 게 소원이래요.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젊디 젊은 기 잠도 못 자고 어머, 너무 가슴이 아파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그 가운데 모 집사님이 생각이 났어요. 모 집사님이 예전에 교회 다니기 전에 잠을 잘 못 잤는데 예수 믿고 주일 열심히 하다 보니 잠을 잘 자서 잠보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이 얘기를 해줬어요. 너 나 따라 교회 나와. 3년만 나오면 내가 너 잠자게 해줄게. 하나님 말씀에 그랬다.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너 나 따라 교회 와보지 않을래? 그랬더니 그분이 그랬어요. 언제 가면 되냐고. 그래서 제가 해피데이 오면 돼. 그날이 11월 27일이야. 죽지 않는 한 와야 된다고 그랬더니 오겠다고 말했어요. 이렇게 말한 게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잘해서가 아니고 여기 계신 여러분께서 기도를 같이 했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 사람이 있어요. 청년인데요. 저희 가게에 매일같이 떡볶이하고 튀김을 꼭 4,000원씩 사가요. 하루를 안 빠지고. 저는 궁금해요. 근데 잘 물어보지는 않아요. 근데 이 학생이 어느 날 한 달 넘었을 거야 아마. 미에로 하이바를 한 통 사가지고 왔어요. 웬거? 이랬더니 아주머니 그동안 너무 맛있게 점심을 잘 먹었습니다. 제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미에로 하이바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래요. 너무 감사하잖아요. 제가 공짜로 준 게 아니잖아요. 그죠? 저는 돈 받고 팔았는데 그 친구는 너무 감사하대요. 그래서 제가 그래 고맙다. 그러면 그랬더니 그 친구가 저한테 그래요. 자기가 지금 제 3수를 하고 있대요. 대학교 3수. 봐요. 삼수는 공부를 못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공부를 정말 잘하는 사람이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그랬어요. 네 머리만 믿고 있다가 아직까지 재수했구나. 니네 부모 생각하면 가슴이 터지네. 그럼 제가 아줌마도 1학년 4학년짜리 하나 있어. 근데 작년에 1학년짜리한테 그랬다. 엄마는 재수는 용서할 수 없다. 명심해. 잘해. 그러면서 열심히 기도하더라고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은혜로 기도를 많이 했더니 하나님이 다행히도 사범대를 보냈단다. 그래 내 생각에는 이번에 네가 한 번도 교회를 가본 적이 없고 예수를 믿은 적이 없지만 이번에 네가 가서 기도하고 시험을 친다면 반드시 합격할 것 같다. 믿고 한번 해보지 않을래? 그러면서 보냈어요. 그랬더니 아주머니 제가 다음에 오게 되면 들릴게요. 그리고 수능이 끝났잖아요. 그죠? 끝나고 지난 목요일에 왔어요. 그 친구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가 이제 합격을 해서 이제 짐을 가지러 온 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인사로 왔어요. 아주머니 고맙다고. 근데 그 고맙다는 말을 하려고 온 게 아니라 이제 아주머니 제가 서울에 가서 학교를 가게 되면 제가 꼭 교회를 가겠다고 그래 말을 했어요. 이래 말한 것 또한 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목사님 말씀에 순종해서 합심해서 기도했기 때문에 일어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감사하고요. 제가 이 시간에 또 한 사람 있죠, 그죠? 우리 수인 씨. 제가 너무너무 사랑해요.
진짜 사랑하고 그 집에 아들이 둘 있잖아요, 그죠? 무겸이하고 승준이를 보면 진짜 내 아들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가슴이 아프고 뭐 하나 더 해주고 싶고 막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네 이제 교회 안 나오면, 제가 그랬어요. 삽으로 네 집을 떠서라도 내 교회 갖다 놓겠다고. 제가 너무 가슴이 아프고 또 하나님 믿고 축복받고 정말 행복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